연옥실화 18번째입니다. 제 딸이 하느님을 보고 있습니다. 19세기 중엽 투르의 성인으로 불리던 뒤퐁은 아내를 잃고 하나뿐인 딸 브리에트와 함께 투르시에서 선행을 베풀면서 살고 있었다. 브리에트가 15살 되던 해였다. 그녀는 우아한 덕을 타고났고 신앙심도 두터웠으나 쾌활한 성격이 아버지에게는 걱정거리였다. 아, 딸아이가 수녀가 되고 싶어 했으면. 아버지의 가장 큰 소원은 이것이었다. 그는 나이가 지긋한 수녀를 찾아가 딸의 장래에 대해 의논했다. 딸아이의 영혼을 구원을 위해 수도원을 하나 지어야 한다면 등에 돌을 몇 년을 지고 나르는 한이 있어도 수도원을 지어서 브리에트의 영혼이 꼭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브리에트가 나이를 먹어갈수록 부친의 걱정은 더해갔다. 주님, 만일 제 아이가 장차 바른 길에서 멀어질 것이라면 세상에 덧없는 손에서 아이를 빼앗아 당신 곁으로 불러주소서. 뒤퐁은 자주 이렇게 기도했다. 어느 날 브리에트는 감기에 걸렸다. 그 뒤로 몸이 회복되지 않아 이 약 저 약 모두 써보았지만 병은 점점 중태에 빠졌다. 아버지는 딸의 건강을 되찾기 위해 여러 수도원에 기도를 청했으나 하느님께서는 들어주시지 않았다. 노자 성체를 영한 후 딸은 뜨거운 믿음으로 곁에 있는 수녀에게 말했다. 수녀님, 언젠가 피정 때 이 세상의 그 어떤 보배와 보석도 하느님의 사랑에 비하면 그저 돌과 같다고 신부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기억나세요? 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무엇일까요? 만물의 조물주이신 하느님만이 보배이시지요. 침대 곁에 꿇어앉아 있던 뒤퐁은 딸의 손을 잡고 말했다. 얘야, 크나큰 위로를 받았으니 기쁘겠구나. 너는 이 세상을 떠나는 것이 조금도 아쉽지 않니? 딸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와 헤어져야 한다는 게 제 마음에 걸릴 뿐이에요. 너는 내게서 떠나는 것이 아니다. 너는 천국에서 하느님 곁에 있고 나는 이승에서 하느님과 함께 있는 거야. 그러니 둘이 한데 있는 것과 같다. 두 개의 장막이 우리에게 드리워져 있어서 하느님의 모습을 가리고 있다. 네 장막은 조금 있으면 찢어질 것이고 내 것은 좀 더 나중에 찢어지겠지. 그때는 너와 내가 영원히 같이 살 수 있단다. 임종이 점점 다가왔다. 뒤퐁은 딸의 손을 잡고 감격에 벅찬 믿음으로 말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여, 이 세상을 떠나라. 하느님을 거스르는 현세에 머물지 말고 천국에 가라. 죽음은 생명이요 세속이 죽음이다. 하느님 곁에 가서 저희는 오롯이 당신 뜻을 따르겠나이다 라고 말씀드려라. 내 마음은 지금 슬픔으로 으스러지듯 하다. 나는 지금 산고를 겪고 있기 때문이다. 오늘 나는 천국을 위하여 너를 낳는다. 하느님 대전에 먼저 가서 나와 내 어머니를 위해 기도해다오. 그리고 친척들과 너를 가르쳐주신 수녀님들, 또 너를 돌봐주신 분들과 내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그리고 잠시 묵묵히 있다가 무거운 목소리로 말했다. 어릴 적부터 너를 헌신적으로 돌봐주시고 너를 백방으로 치료해주신 존경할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도 기도하여라. 브리에트는 말없이 듣고 있었으나 마음 깊은 곳이 움직인 듯 끄덕였다. 모두 눈물을 흘렸다. 의사도 감동받았다. 그는 브리에트를 살려보려고 애썼지만 아무 소용이 없어 속상했지만 뒤퐁을 위로하려고 곁을 지켰다. 브리에트는 죽음의 고통을 느끼기 시작했으나 뒤퐁은 여전히 안온한 얼굴로 정성을 다해 기도했다. 그리고 딸이 숨이 끊어지자 부친은 천사 같은 얼굴로 의사를 바라보며 말했다. 선생님, 제 딸이 하느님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자연적 기쁨으로 충만하여 마니피캇 괄호 열고 성모 마리아에 대한 감사 노래 괄호 닫고 마니피캇을 외웠다. 어떤 이는 이 모습을 보고 일반적인 상식 수준을 벗어난 행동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의사는 신심이 두터웠기에 뒤퐁의 믿음을 확인하고 몹시 감동했다. 그는 후일 이 일을 회상할 때마다 뒤퐁은 신자 그 이상이신 분이십니다. 라고 덧붙였다. 아버지는 내 딸은 하느님을 보고 있다며 두터운 신앙으로 전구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옆방에서 기다리고 있는 이들에게 아름다운 슬픔을 전했다.
우리는 희망 없는 사람처럼 슬픔에 잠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분을 알고 사랑하며 그분을 따르고 마침내 천국에서 그분과 함께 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입니다. 내 딸은 그 목적을 이루었습니다. 어찌 슬퍼하겠습니까? 입관하기 전 부친은 팔짱을 끼고 그 옆에 서 있었다. 살아있던 때와 조금도 다르지 않은 딸의 얼굴을 보자 아버지는 갑자기 눈물이 북받치고 쓰러질 것만 같았다. 그러나 곧 무릎을 꿇고 경건하게 기도한 뒤 눈물에 젖은 얼굴로 중얼거렸다. 이제 프리에트는 살아있을 때보다 더 나와 가까이에 있다. 내 쪽으로 드리워진 하느님을 가리는 장막이 찢어지면 내 딸을 볼 수 있겠지. 이때부터 뒤퐁은 하느님의 섭리에 자신의 딸을 완전히 맡겼다. 2층에서 관을 내릴 때 이 훌륭한 신자는 관에 입을 맞추고 거듭 말했다. 귀여운 내 딸아, 잘 가거라. 조금 있다가 만나자. 기도하러 망자 곁에 온 사제에게 뒤퐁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 귀여운 아이는 세속을 떠남으로써 세속을 이겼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혜로운 정원사처럼 당신 정원에 내려오셔서 이 아름답고 결백한 꽃을 보시고 그가 폭풍에 꺾이기 전에 꺾어서 천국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저는 매우 슬픕니다. 그러나 지금 이 세상 모든 쾌락보다 더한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딸은 천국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곳에 가 있습니다. 저는 아비로서의 의무를 다했습니다. 관을 무덤에 내려놓을 때 부친은 관 위에 십자성어를 긋고 벅찬 감격과 함께 흔들림 없는 신앙으로 말했다. 귀여운 아가, 잘 가거라. 천당에서 다시 만나자. 아, 죽음은 낮잠에 지나지 않는다. 움직이지 않던 시체가 태양처럼 빛나는 날이 온다. 죽은 이들과 우리 인연이 끊어지지 않았다. 우리는 항상 잊지 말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이다. 안심할 수 없는 최후. 회개할 겨를도 없이 죽은 사람의 영혼은 어떻게 될까? 이것은 우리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문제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자비로우시다. 마음가짐 하나만으로도 하느님의 자비를 얻기에는 충분하다. 단테는 신곡에서 말했다.
모기 눈물만한 눈물도 지옥에서 영혼을 구할 수 있다. 바오로 사도의 그는 희망이 없어도 희망하며 로마서 4장 18절 라는 말을 기억해야 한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일생 전체에 걸쳐 자연과 초자연의 은혜를 비처럼 내리신다. 그리고 최후의 순간에는 구속사업이 헛되지 않도록 전보다 더 힘을 기울여 이 불쌍한 영혼을 은총으로 비추신다. 교황 인노첸시오 3세는 말했다. 모든 사람은 현세를 떠나 영원하신 심판자 앞에 나아갈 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환상을 본다. 이때 사람은 선과 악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이때가 되면 지금까지 우리의 회개를 방폐하던 육욕, 편견, 체면 같은 것은 아주 사라져버린다. 진리에 눈뜨고 하느님의 사랑과 자신의 배은망덕함을 깨달아 완전히 통회하여 지난날의 대죄인도 돌연 하느님의 사랑스런 아들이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오른편에 못 박혔던 도둑의 회개가 그 확실한 증거이다. 사람이 임종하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는 일은 성인전에서도 흔히 찾아볼 수 있다. 성 그레고리오의 백모 타르실라는 임종 때 곁에 있는 사람에게 말했다. 이제 돌아가세요. 지금 예수님이 저를 마중 오셨습니다. 클리니 수도원의 유명한 수사 트르퀼은 임종 때 다음과 같이 말하며 숨을 거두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 온화한 무리를 보았다. 같은 클리니 수도원의 수사 카르디날 마티아는 임종을 맞으며 이렇게 말했다. 나는 한밤중에 죽은 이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대전에 나아가 성모님을 보았고 성모님의 발 아래 자리를 얻었습니다. 나는 거기서 영원히 쉬겠습니다. 성녀 제르트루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 살면서 종종 나를 기억한 자나 선업을 쌓은 자라면 나는 그 임종 때에 나타나서 한없는 나의 친절과 사랑을 보여주지 않을 수 없다. 그들이 나를 보고 마음속에 통회의 정을 일으키면 그 영혼은 구원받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느님께 감사해야 한다. 아무리 영혼의 구원에 대해 확신을 갖기 어렵더라도 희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일은 하느님의 무한하신 자비에 의합하는 일이다. 심장의 고동이 멎고 호흡이 끊어지는 그 순간 육체와 영혼이 갈리는 것이 아니다.
겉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인체 조직 속에는 생명이 남아있다. 즉 숨은 생명은 긴 병을 앓고 난 뒤, 긴 병을 앓고 난 뒤라도 죽은 뒤 1시간, 특별한 사변이나 즉사 때는 3시간에서 18시간, 때로는 수일간 계속된다. 그러니까 죽은 이의 곁에 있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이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시는 동안 열심히 기도하는 것이 좋다. 다리에서 수면까지의 거리. 어느 날 한 귀부인이 슬퍼하면서 성 비안네에게 위로를 받으러 왔다. 그녀의 남편이 강물에 뛰어내려 자살했기 때문이었다. 신부는 자비심이 담긴 눈빛으로 부인을 바라보며 말했다. 다리의 난간에서 수면까지는 생각보다 먼 거리였습니다. 부부는 뛰어내리면서 완전히 통회하여 지금 연옥에 있습니다. 안심하십시오. 그리고 많이 기도하십시오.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